듀플렉스 리모콘 가열식 가습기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힙니다. 삼 점 오 리터 대용량 물통 덕분에 최대 십삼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해 밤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열식 방식으로 위생적인 점이 특히 호평을 받고 있으며 피티씨 히터로 안전성을 높여 화재 위험을 줄였습니다. 디자인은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상부급수 방식 덕분에 물 보충도 간편하며 분리형 구조로 세척도 쉬워 사용자들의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. 또한 엘이디 터치 패널과 리모컨 기능이 있어 조작이 간편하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. 소음 부분에서는 일부 사용자가 물 끓는 소리가 다소 신경 쓰일 수 있다고 언급하지만 많은 이들은 백색 소음처럼 느껴져 오히려 편안하다고 평가했습니다. 전반적으로 듀플렉스 리모콘 가열식 가습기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겨울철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듀플렉스 펌핑 가열식 가습기 사 리터는 겨울철 건조함을 효과적으로 해결해주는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가습기는 물을 백 도에서 가열하여 안전하게 증기를 방출하며 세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특히 아기가 있는 가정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사 리터의 대용량으로 최대 이십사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상부급수 방식으로 물 보충이 간편합니다. 리모컨 기능과 자동습도 조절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고 디자인 또한 깔끔하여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소음도 비교적 적어 숙면에 방해가 되지 않으며 세척이 용이한 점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듀플렉스 펌핑 가열식 가습기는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주는 제품입니다. 오아 플렌티 플렛 사 리터 자동습도 조절 접이식 초음파 가습기는 사용자의 높은 만족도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먼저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과 보관이 용이하며 사 리터의 대용량 수조는 최대 삼십이 시간 연속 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자동습도 조절 기능을 특히 좋아하는데 이는 실내 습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세척 또한 간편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분리세척이 가능하고 세척 알림 기능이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소음도 적어 아기가 있는 가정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장점으로 꼽힙니다. 전체적으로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가습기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